이제 5월 곧 다가오는 내 생일이 5월 31일이다. 그래서 엄마랑 누나가 올라왔다. 엄마랑 외할머니가 나한테 돈 10만 원씩 아마도 각각 줬다. 사랑하는 우리 기현이 생일 축하해. 푸른 하늘을 힘차게 나르는 백마가 되어라. 엄마가 준 거. 기현아 생일 축하한다. 할머니가. 이거는 근데 진짜 꼭 간직하고 싶다. 할머니가 이제 나이가 많으시기 때문에 할머니랑 함께 할 수 있는 날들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이런 기록 같은 거 꼭 잊지 말고 있어야 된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무튼 엄마가 먼저 올라와서 엄마랑 같이 머릿고기에 냉면 먹고 내일도 같이 식사하자는데 근데 내일은 또 어디서 먹을지 모르겠다. 솔직히 이 동네는 좀 근사하게 먹을 데가 외식할 만한 데가 없는 곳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약간 걱정이긴 하다. 뭘 먹지? 생일 식사로. 소고기. 소고기 사 먹겠지. 소고기 갔던 집 있는데 분위기는 근데 그냥 약간 후줄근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데라서 맛은 괜찮았는데 왠지 모르게 가기 싫은? 근데 가까운 데서 빨리 처리하는 게 좋아서 고민이긴 하다. 그리고 내가 말하는 게 지금 저기 방 너머에 누나랑 엄마가 듣기 때문에 당분간은 편하게 방송이나 일기 쓰기가 조금 그렇다. 누나는 나를 혼잣말하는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. 아씨, 아무튼. 모르겠다. 아무튼 이렇다. 곧 생일이다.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